가도 멸객하고 천토해맹이라. 자, 도 이거는 길도, 요거는 나라 이름 객, 객. 맹세할 맹, 맹약할 맹. 자, 진나라 흥공이 욕 벌객하여서 진나라 흥공이 객나라를 정벌하고자 하여서 가도 어우하니 우나라의 길을 빌렸다. 우나라의 길을 좀 빌려도 우리가 이 길로 가가지고 객나라를 치고 싶다 이렇게 했다. 그러니까 우공이 불청 궁지기 지간이 가지했다. 궁지기의 간함을 듣지 않고 이렇게 진나라가 우나라의 길을 빌려달라고 했을 때 우나라의 그 충신인 궁지기라는 신하가 있었는데 절대 빌려줘서는 안 됩니다 하고 간했다 이 말이죠. 그 옛날 속담에 순망치우라는 말이 있는데 이 순망치우는 우리 우나라하고 객나라를 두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면서 약간 길을 빌려줬다 하면은 큰일 난다 하면서 빌려주어서는 안 된다고 이렇게 극히 간하였는데도 이 우나라의 공이 그 궁지기의 간함을 듣지 않고서 진나라에게 길을 빌려주었다. 그러니까 급진멸객에 진나라가 객나라를 멸함에 이르러서 병멸우하니라. 아울러 객나라를 멸하고 돌아오면서 우나라마저 멸망시켰다. 자, 천토는 지명이다. 진나라 문공이 약제후할세 제후들을 불러 모아가지고 맹약을 하고자 했다. 해맹어차고 여기에서 모여 맹세를 하고서 그리고 또 소주 양항의 하양이 조지하니 주나라 양항 천자를 하양으로 불러가지고 거기서 조공을 하였다.
천자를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오게 하고 막 이리 오시오 하고 그렇게 강요를 해가지고 조공을 했다. 이것은 협천자의 영제우야라. 천자를 끼고서 제후들에게 영한 것이다. 가도멸객하고 천토해맹이라. 진나라 헌공은 우나라에게 길을 빌려가지고 객나라를 멸하였다. 진나라 문공은 제후들과 천토에서 모여가지고 맹약을 하였다. 하준약법하고 한폐번형이라. 하는 하준약법 할 때 하는 소하야라. 소하를 말한다. 소하이다. 자, 소하 이 사람은 유방을 도와가지고 천하를 쟁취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한 그 신하이다. 그 신하가 세 명이 있는데 소하, 또 장량, 또 한신, 이 세 사람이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다. 그래가지고 그 한나라를 세워가지고 한나라 고조는 그 앞에 진나라가 굉장히 그 법치주의를 내세워가지고 아주 번거로운 형법을 갖다가 아주 번거롭게 법을 갖다가 법으로서 그 백성들을 괴롭혔다. 그래서 진나라의 백성들이 그 법에 의해서 굉장히 고통을 받는 것을 보고서 이 한나라 고자 유방이는 약법 3장을 사용하였다. 아주 간략한 법 세 장만, 세 조목만 딱 가지고 했다. 그게 이제 남을 죽인 자는 사형에 처한다. 남을 상해하고 도둑질한 자는 응당한 벌을 준다. 이때까지 쓰던 그 진나라의 법은 모두 폐지한다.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하고 막 법을 없애붙다. 그래 하니까 또 소하가 손익이 준행지하였다. 소하가 뒤에 그것을 쫓긴 가감해가지고 따라서 쫓아가지고 행하였다. 그렇게 행하니까 그 법을 내세워가지고 했던 진나라는 그 이대로서 막 그 왕조가 끝이 났다. 그런데 한나라는 역계 그 해를 갖다가 지난 것이 400년이나 되었다. 400년 동안 유지되었다.
하역 자손 영현하니 소하 또한 그 자손들이 영화롭고 드러났으니 이것은 간대지효야라. 간대함의 효과이다. 백성들에게 이렇게 간대하게 백성들을 대한 효과이다. 자, 한폐번형 할 때 이 한은 한비야라, 한비를 가리킨다. 한비자 하는 거 한비를 가리킨다. 이 한비라는 사람은 이 참극 세진왕하고, 자, 요거는 말씀설, 또 기벌열 하고 통용이 되고, 또 뭐를 유세하다, 달래다 이래가 유세하러 다닐 때 요 세한다. 요스는 세, 유세하다, 달래다, 세다. 아주 참혹하고 각박한 그 법을 가지고서 그렇게 이런 법을 사용해야 된다고 진왕에게 유세를 하였다. 그리고 저서 책을 지었는데 십여만언한다. 10여만 권의 책을 지었다. 그런데 그 책의 모두가 각박지론이다. 각박한 그 논의다. 그 책의 모든 내용이 각박한 내용이다. 그래서 이렇게 각박했던 진나라는 이세로서 멸망을 하였고 한역 주사하였다. 한비자 역시 죽음을 당하였다. 그렇게 된 것은 번형집폐하다. 번거로운 형벌의 그 폐단이다. 하준약법하고 한폐번형이라. 소하는 그 한고조의 약법 3장을 따랐고, 한비자는 그 번거로운 법으로 인해 가지고 그 폐단을 드러내었다.